어, 장사 잘 되는 게 제일 바라는 게 이제 장사 잘 되는 게 어.
맞아. 장사 잘 되는 게 제일 바라지.
그거에 더 어디 있어? 밥을 먹고 살아야 되거든. 안 그래요, 그래? 할만하지? 똑똑한 게네. 어? 아, 이재웅 후보 하겠더라고.
이재웅 후보 시장
사람 좋아요, 그래. 그만하면 되지, 뭐 얼마나. 안 그래요, 그죠? 아니, 느낀 게 본께네 사람 좋고 열심히 하겠더라고, 본께네. 나 사람 볼 줄 알거든.
박력 있게 잘하겠.
볼 줄 알아. 너무 잘하겠더라고. 이재웅 잘해야 된다, 참말로. 시장 나가. 이 국민들 살려야 돼. 시장 전통이야. 사람 죽겠어, 참말로. 밥도 못 먹겠어, 참말로.
열심히 해라 이재웅. <laughs> 열심히 해라 가라.
막 눈물 나게.
눈물이 난대. 이런 것도 자꾸 해봐야 되네.
참말 열심히 해야 돼. 시장 저 이래가 굶어 죽어, 참말로. 일어나가마. 장사 안 되게 가지.
장사 안 된다고 울면 되나.
응, 응, 응. 참말로 전통시장 살려야 돼. 이래가 나간 죽도 밥도 안 돼.
전통시장 이거 자꾸 죽어져요.
너무 참말로 힘들어.
자꾸. 마트만 자꾸 살고
응. 마트는 뭐 살기 괜찮지. 이런 전통시장은 아무것도 아닌데 사람 들어야지.
재래시장 이런 거는 다 죽었어.
어, 다 죽었어. 어, 어.
그러니까 앞으로 이재웅 그 사람 시장이 나오면은 이래 편하게 살려야 돼.
나오면 참말 이거 살려야 돼. 그 사람 돼야 돼. 돼가지고 이거 살려야 돼. 참말로.
예, 우리 같은 중소업체들은 규제 완화를 좀 시켜줬으면 좋겠는데 규제 완화가 많이 필요하고요. 시장님이 되시면은 우리 꼭 이런 규제를 좀 완화를 시켜줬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시장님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재웅 화이팅!
우리 저희가 장사하는 사람들 원하는 사람은 예나 지금이나 저희가 장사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시장님이 되시더라도 저희한테 힘도 주시고, 첫 번째로는 저희한테 이게 장사 잘 될 수 있도록 장, 시장에 좀 오셔갖고 저희의 사정을 많이 물어보시고 저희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분, 접할 수 있으신 분이 되셨으면 합니다.
구미에 건설 경기가 지금 참 안 좋은데 건설 경기가 좀 부흥이 되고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단수나 그리고 불산 사고가 참 크게 났는데 그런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앞으로 구미시장이 되시는 분은 구미 시민을 위한, 진짜로 구미 시민을 위한 그런 사람이 구미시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재웅 화이팅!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 신기한 것이 많은 우리 꼬맹이들을 가르친다는 것은 어, 인내와 고뇌가 필요한데요. 어, 시장님은 우리보다 몇 배 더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한 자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들을 위한 교육 환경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분이 시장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재웅 후보님 힘내세요.
우리 아이들이 성폭력, 학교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강하고 안전한 구미를 만들어 주십시오. 개소식을 축하드립니다.